샬롬, 7월 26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사사기 9장은 아비멜렉이 중심이 된 이야기죠. 드디어 왕이 등장합니다. 물론 가짜 왕이죠. 기드온의 아들 중에 아비멜렉은 야심가였죠. 세겜 사람들을 선동해 자기를 왕으로 추대하도록 했죠. 그 와중에 형제들을 모두 죽여버립니다. 간신히 살아남은 요담이 가시나무 비유를 통해 경고를 하죠. 아니나 다를까 아비멜렉과 세겜 백성 사이가 틀어지죠. 둘은 전쟁을 벌입니다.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을 잔인하게 죽입니다. 그러나 아비멜렉도 곧 죽임을 당하죠. 데베스와의 전쟁에서 한 여인이 던진 맷돌을 맞고 두개골이 깨져버립니다. 아비멜렉 사건은 사사기의 분기점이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은 곧 불법한 권력자가 처음으로 나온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타락상이 극에 달했음을 보여주죠. 타락의 정점에는 가짜 왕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왕이 되면 우리는 가짜 왕의 지배를 받게 되고 그것은 우리가 타락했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죠. 진짜 왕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진짜 왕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사도행전 13장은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파송하는 장면이죠. 헬라 지역에 들어간 후 사울의 이름은 바울로 변경이 되죠. 바울은 바보라는 섬에서 유대인 거짓 선지자를 만나는데요. 그가 복음 전도를 방해합니다. 바울이 성령 충만하여 그를 눈먼 자로 만들고 그것을 본 총독이 믿음을 갖게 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 바울이 회당 설교를 합니다. 출애굽, 광야 생활, 가나안 전쟁, 사무엘 시대, 그리고 다윗 시대를 언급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한 사람, 곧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죠. 시편에서 예언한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고 전하자 많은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자 찾아옵니다. 그러나 어떤 유대인은 바울과 바나바를 비방하죠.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에게 먼저 전할 것이나 그들이 그것을 버린다면 이방인에게 전할 것이라고 말하죠. 이방인들이 기뻐하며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결국 유대인들이 선동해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내버립니다. 복음의 대로에는 두 부류의 사람밖에 없죠. 듣고 믿는 사람과 듣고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듣고 믿는 사람은 기쁨과 생명을 얻을 것이나 듣고도 믿지 않는 사람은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울게 될 겁니다. 예레미야 22장은 유다 왕들에 대한 심판 선언이죠. 하나님은 유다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약한 사람들을 돌보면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 그들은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이어서 유다 왕들의 운명을 말씀하시죠. 살룸 왕은 잡혀간 곳에서 죽을 것입니다. 여호야김 왕은 예루살렘 밖으로 끌려가서 매장될 것입니다. 고니야 왕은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입니다. 유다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해야 할 왕들이 앞장서서 하나님을 배신했으니 그들은 반드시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마가복음 8장은 베드로의 고백이 중심이죠. 하나님 나라의 진짜 왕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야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시는 분이죠. 그분 안에는 평화와 풍요와 안식이 있죠. 예수님은 굶주린 4,000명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앞을 못 보는 사람을 보게 하셨죠. 그분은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 나라를 십자가를 통해 성취하실 겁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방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왕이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하죠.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목숨을 내놓을 만큼 참 좋은 곳입니다. 이 땅에 목숨을 내놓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면 이보다 좋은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풍요와 평화와 안식이 가득한 나라의 왕이 되신 그리스도를 따르시기 바랍니다.